안녕하세요. 주식공부입니다. 오랜만에 이 주식시장에 들어왔는데요. 요 화면은 HTS를 열면은 요 화면이 뜹니다. 프론트 페이지라고 그래서 뜨는데요. 여기서 제가 중요하게 보는 거는 요 각국 지수, 요거 시장 분위기가 어떤가, 요거를 일단 봅니다. 그리고 권리 현황, 뭐 배당 받는 거 나온 게 있나, 그 다음에 신규 상장은 얼만큼 지금 나오고 있나. 신규 상장이 지금 많은 편이에요. 이렇게 하락장에 웬 신규 상장이 이렇게 많은지, 아직도 돈이 많다는 의미죠. 신규 상장이 많다는 건. 그리고 또 중요하게 보는 게 이 환율을 봅니다. 환율은 주식하는 사람은 필수로 항상 보고 있어야 됩니다. 지금 1288원입니다. 그리고 유가를 봅니다. 유가도 주가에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. 아직도 100달러 위에 있죠. 115달러입니다. 그 다음에 고객 예탁금을 봅니다. 고객 예탁금이 제 기억으로는 작년에 70조까지 갔었는데 많이 줄었어요. 57조 9천억입니다. 그 다음에 신용잔고를 또 보는데요. 이 신용잔고가 왜 중요하냐. 이 바닥이 오고 투매가 나오면 이 신용잔고가 팍 줄어듭니다. 투매가 나오면 반대매매가 나가기 때문에 2020년에 코로나 때 투매가 일어날 때 보면은요, 2020년도 3월 달에 투매 나올 때 보면은 이 신용잔고가 지금 21조지 않습니까? 7조인가 8조까지 떨어졌어요. 다 반대매매 나오고, 2002년도 3월 달에 1500 깨질 때요. 근데 작년에 제가 알기로는 기억이 나는 게 24조 8천억까지 갔었어요. 신용잔고가. 근데 지금 21조 1000억이니까 3조 7천억이 빠졌네요. 이때에 비해서. 근데 7, 8조까지 빠졌던 적이 있는 거에 비하면 아직 많습니다. 신용이 아직 많아요. 이 뉴스에 보면은 <clears throat> 증권사 담보부족 계좌 6배 급증, 15일 반대매매 쏟아진다, 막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, 제가 보기에는 아직 담보 신용잔고 빠지려면 안장 멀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주식해는 지인한테 어제 통화를 했는데요.
형님 지금 거리에 피가 낭자한 것 같습니다. 뭐 그런 얘기를 했는데 제가 보기엔 아닙니다. 이거는 코스피 종합지수 연봉 차트입니다. 이 코스피 연봉 차트에서 보면 이 CCI가 상승에서 하락으로 전환되는 게 세 번 있었습니다. 아, 여기도 있었네요. 네 번이네, 네 번. 2008년도에 한번 깨졌고요. 그 다음에 2011년도, 그 다음에 2018년도, 그 다음에 이번 네 번째로 깨졌습니다. 그래서 지금이 하락장인 거는 분명한데요. 현재 제 생각에는 지금 피가 낭자한 것도 아니고 이 바닥도 아닙니다. 근데 제가 계획을 잡기로 이게 월봉인데요. 월봉 요 60개월 선이 이렇게 지나가고요. 볼린저 밴드 바닥을 쳤습니다. 현재 바닥을 쳤는데요. 볼린저 밴드 바닥을 쳤는데 여기서부터 만약에 이렇게 단기간에 급락이 나오면 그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. 단기간에 갑자기 전저점을 깰지 안 깰지, 금방에 갈락을 해다가 올라갈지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. 여기도 2008년도에 월봉 60주선을 60개월선을 깨면서 볼린저 밴드를 깨면서 이렇게 내려왔죠. 여기가 부분이 요 볼린저 밴드 닿는 부분이 1360입니다. 근데 800까지 내려왔죠. 900이라고, 약 900이라고 치고요. 그러면 1360에서 900이면은 69니까 한 1370이라고 치고요. 그러면은 470, 요 볼린저 밴드 월봉 치고 나서도 470포인트나 내려왔습니다. 요 바닥을 잡는데요. 근데 지금 보면은 지금 요 2425인데 요 1500이 깨졌죠. 그럼 거의 900포인트가 지금 남았습니다. 최악을 얘기하는 겁니다. 최악. 이게 주식을 하다 보면은 이 최선도 보지만은 최악도 봐야 됩니다. 그래서 어제 그 통화한 지인도 보면은 지금 현금 얼마 있습니까? 그랬더니 하나도 없대요. 그래서 제가 주식에 대해서 얘기하다가 보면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? 현금이거든요. 현금.
현금이 떨어지면 아무것도 못해요, 하락장에서는. 그래서 하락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현금입니다. 지금 저는 주식 20%, 현금 80%인데 이게 주식 20%가 지금 계속 떨어지니까 지금 20%도 안 될 거예요, 아마. 근데 이 20%는 너무 적습니다. 현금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900포인트 더 떨어지고 전저점까지 1500 깨진다고 쳐도 지금 20%는 너무 적습니다, 주식 비중이. 그래서 오늘부터 조금씩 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여기 볼린저 밴드랑 60주선, 60개월선이 깨지면은 사기로 했거든요. 근데 뭐 여기에 몰빵을 하는 건 아니고 한 1000만원어치 정도 살 예정입니다. 그럼 1000만원이면 대충 5억 잡으면은 2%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자금이 약 증권계좌에 약 6억이 약간 안 됐었는데요. 6억인데 아파트 값이 대충 한 6억이에요. 이번에 아파트가 <laughs> 당첨됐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이거 다 빼서 아파트 청약 딱 하면 끝이에요. 그러면 빵원이에요. 그러면 뭘로 주식합니까? 제가 주 업종이, 주 수입원이 주식입니다. 1등이 주식이고요. 2등이 월급입니다. 3등이 은행이자 뭐 이런 게 있죠. 그래서 자금 계획을 세워보니까 이거는 6억을 아파트 사면은 빵원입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예금이 1억 있습니다. 그리고 빌라 팔으면 뭐 폭락을 하면 한 1억밖에 못 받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2억에다가 부인이 한 6천을 보태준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6천하고 그러면 2억 6천인데 이거는 만기 되려면 내년 5월이고요. 그리고 예금도 만기돼서 이제 순서 잘게 쪼개놔 가지고 순서대로 찾으면 내년까지 천천히 찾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3년 있다가 입주할 때 팔아야죠. 그러면 지금 이 증권 계좌가 지금 제가 저 주식 비중이 한 1억 정도 있는데 이것까지 다 팔아서 손절해서 다 팔아가지고 이거 내야 됩니다. 물론 이제 중도금이 이렇게 기간이 있어 가지고 6번인가 나눠내고 잔금 내고 그런데 3년이 걸리죠. 그래서 당장 뭐 다 빼는 건 아니지만은 이렇게 하면은 이 포트폴리오가 깨져 버립니다. 그래서 이 대출 받는 거 저 되게 싫어하거든요. 근데 그리고 은행이자가 지금 미국이 이번에 0.75를 올렸지 않습니까? 자이언트 스텝이라 그래서 0.75%를 28년 만에 이거 이렇게 최고로 올린 거라 그럽니다. 한 번에. 근데 다음에도 또 이렇게 올릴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. 그래도 은행이자가 뭐 그 중도금 대출이 한 5, 6% 되더라도 포트를 깨는 것보다는 이거 이자 내고 하는 게 나을 것 같다고 판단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현재 중도금 대출을 받으면은 올해, 내년, 후년, 이게 올해 2022년, 23년, 24년, 25년 1월 달에 입주가 예정이니까요. 요 올해 포함해서 3년이 남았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중도금 대출로 메꾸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 6억에서 6천만 원은 계약금 낼 때 쓰려고 빼가지고 냈습니다. 그래서 5억 4천 정도 있는데요. 그냥 대충 5억이라고 치고요. 5억인데 1억은 지금 주식 비중으로 갖고 있고요. 그래서 요게 단기간에 급락을 하면은 이 현금 80%를 다 쓸 예정입니다. 추가로 사는 거죠. 계속 떨어질 때마다 사는 건데, 이게 이렇게 간단하게 2020년도처럼 이렇게 급락을 하면 좋습니다. 근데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. 이제 여기서 또 올라갈 듯 해다 내려가고 막 난리를 치겠죠. 이 떨어지는 기간이 짧을수록 좋은데 이번에는 길어질 것 같습니다. 제 느낌인데요. 어쨌거나 여기서 지나간 걸 보면 여기서부터 사기 시작하면은 요까지 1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제가 지금 주식 경력이 15년 차인데요. 3년 까먹고 11년 연속 수익을 냈고 올해는 아직 모릅니다.
근데 올해 이 11년 연속 수익이 깨질 수도 있습니다. 지금부터 산다면 조금 더 기다려서 사야지 안전빵인데, 지금부터 사가지고 연말까지 계속 떨어지면은 올해는 마이너스가 됩니다. 그럼 11년 연속 맨날 자랑하던 거 해지도 못하고, 그렇지만은 지금 저는 사기로 했으니까 2%씩 조금씩 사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 5월 말 결산을 했는데요. 그때 계좌 공개를 했는데 화면이 다 깨졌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지워버렸는데 똑같습니다. 뭐 산 것도 없고 판 것도 없고, 저는 매매를 할 때 이 유튜브에서 실시간으로 사고팔고를 합니다. 그 바깥에서는 안 하거든요. 근데 지금 이거 GS 하나 수익 나고 있네요. 이게 작년에 산 건데. 그리고 다 마이너스입니다. 삼성전자도 마이너스 21%네요. 다 마이너스입니다. 이 1번 계좌, 2번 계좌, 2번 계좌도 다 마이너스죠. 다 종목이 전체가 다 마이너스입니다. 3번 계좌, 3번 계좌도 다 마이너스입니다. 작년에 배당 받을 때 사가지고 수익 난 건 다 팔아먹고 물려있는 거는 저는 손절을 안 하니까 그냥 냅두고 있는데 그게 20%입니다. 코덱스 200이 마이너스 23%네요. 그러니까 이게 언제 산 거예요? 그러면 작년에 산 거네요. 42,000원인데 코덱스 200, 코덱스 200이 42,000원이면은 여기네요, 여기. 그럼 이게 언제야? 2021년 7월달이네요. 그냥 거의 꼭지에서 산 건 그냥 아직도 들고 있는 거예요, 그냥. 그래서 어느 계좌에 다섯 번째 계좌입니다. 삼성증권 마이너스 28%가 됐네요.
이 증권사들이 지금 이 주식이 떨어지니까 수익률이 작년 대비 다 마이너스예요. 마이너스 막 40%, 50% 막 이렇게 됩니다. 이 주식시장이 활성화가 돼야지 이 브로커리지 수익이 제일 많거든요. 우리나라 증권사는 매매 수익이 살 때 세금 내고 거래세 내고 팔 때 또 내지 않습니까? 그 수수료로 먹고 사는데 지금 거래가 별로 안 하지 않습니까? 막 폭락을 하든 폭등을 하든 그래야지 거래량이 증가하는데, 그래서 지금 증권사들이 수입이 별로 안 좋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계좌랑 일곱 번째 다른 아이디 계좌는 하나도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거 뭐 다른 거 종목이 있는 계좌는 이거 오늘 잘 샀는지 못 샀는지 파악이 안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백지 상태에 있는 계좌에 1000만원어치 100만원씩 10종목을 한번 사보겠습니다. 그래서 어제는 지인분한테 이번에는 그 현금을 보유를 못해서 실수를 하고 넘어갔지만은 좋은 종목이면 손절하지 마시고 이번을 경험 삼아서 다음에는 꼭 현금 보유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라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, 아, 자기도 이번에 뼈저리게 느꼈다고 그러더라고요. 이 현금 보유를 끝까지 하기가 쉬운 게 아닙니다. 이게 이 매수해 놓은 걸 다 보여드려야 되는데요. 이 시간이 얼마 안 남아 가지고 그냥 샀습니다. 10종목 100만원씩 1000만원어치 샀습니다. 이 사는 종목 고르는 기준은 금방 고른 건데요. 삼성전자부터 시가총액 상위주 중에 쭉 보면서 이 LG에너지솔루션, 그 다음에 뭐 네이버 이런 거 좀 고평가되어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? 성장주들 그런 거는 빼고 이 저평가되어 있으면서 그 너무 주가가 높지 않은 거 10종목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10종목 샀습니다. 오늘 산 거는 뭐 이거 수익 보려고 산 게 아니라 이게 주가가 종합지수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지지 않습니까? 그러면 제가 포수는 산탄총을 쏘지 않는다는 것처럼 이 골목을 지킵니다. 그래서 여기서 20% 물려가지고 쭉 빠졌는데요. 현금이 80% 있습니다. 근데 이 주식이 여기까지 왔다가 날아갈지, 여기까지 왔다가 날아갈지, 여기서 쭉 빠져서 내년에 날아갈지 후년에 날아갈지 아무것도 모릅니다. 모르는데 저희 사부님 세계 현인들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건 아무것도 모른다 이겁니다. 이걸 어떻게 맞춥니까? 맞추면은 세계 최고 부자가 되겠죠. 못 맞추는데 이 상승기, 이 상승기는 전체 기간을 100%로 봤을 때 5밖에 안 된답니다. 이 급등하는 이 시기가 이 100에서 전체 기간 100에서 5밖에 안 된답니다. 그러니까 다 샀다 다 팔았다 이러면 많이 벌 것 같지만은 이 5%를 놓칠 가능성이 많다 이거죠. 그래서 50%는 발을 담궈놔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. 모든 명인들이요. 근데 저는 지금 20%밖에 안 돼 가지고 굉장히 후회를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차근차근 떨어질 때마다 매수를 할 계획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